아이온큐 투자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어제 미국 증시가 조금 빠지면서 마감이 됐는데, 특히 이 아이온큐라던가 리게티 컴퓨팅 이런 종목들이 있죠. 성장주의 종목들이 약간 시장 대비 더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자릿수 하락이 나왔거든요. 14%, 41달러의 거래가 종료가 됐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 반면에 지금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일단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현재 프리장에서는 2%대 소폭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아이온큐 여러분들 일봉 차트를 보셨을 때 여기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가 결국에는 이 지지 테스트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찍었던 건 결국에는 원바닥으로 만들고 바로 올려주는 건 힘들다. 여기서 시간 보내다가 나갈 사람 다 나가고 들어올 사람 다 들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올려주는 패턴 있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고, 다만 지금 이 자리 있죠? 50달러 밑에서는 여기가 과매도 영역이니까 우리가 이 과매도 영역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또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장의 반등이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50달러 밑에서는 과매도 영역이니까 지금 이 구간을 잘 활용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유가 되시는 대로 추가 매수 공략하셔가지고 일단 평단가를 낮춰놔야 돼요. 지금 여기가 저점 구간이니까 평단가 낮춰놓고 반등이 나오는 자리에서 밑에서 추가 매수 물량만 덜어낼지 아니면 좀 더 갖고 갈지는 그때 맞춰서 시장 상황에 맞춰서 또 대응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약간 주가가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오는 시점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만 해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나스닥 지수가 좀 크게 빠졌습니다. 어제 보시면 여기서 쭉 밀렸죠. 25,200포인트. 여기가 이제 돌파가 안 나오다 보니까 실망 매물로 이어진 겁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제가 요 자리에 테스트가 나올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4,000포인트를 찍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당연한 수순으로 저는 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중저점 만들고 올려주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좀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다음 주에는 이 증시가 다시 한번 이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대응하시는 분들도 오늘과 같이 이렇게 빠졌던 때, 어제죠? 어제과 같이 이렇게 빠졌을 때는 여기서 더 빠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낙폭과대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달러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기회 잘 잡아 가셔가지고 앞으로 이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서 또 비중 조절 가능하니까 제가 그런 부분들을 영상에서 잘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아이온큐의 경우에는 AI 관련주죠. 결국에 지금 뉴욕 증시를 흔들고 있는 건 AI 거품 우려, 이런 지속의 급락이 반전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 버블론 속에 이 오라클 기업 알고 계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라클 부도 쪽에 베팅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오라클이 부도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시장이 또 고생을 하고 있냐면 오라클 신용부도 스와프라고 해가지고 CDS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부도가 날 수 있는 확률로 보시는 게 맞아요. 이 가격이 0.1.1%로 최근 몇 달 새 이제 3배로 뛴 부분을 지금 시장에서 안 좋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채권 원금 1,000만 달러당 매년 11만 1,000달러의 비용이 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자 비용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AI 기업들은 그만큼 이 투자 비용이 많은데 그만큼 수익을 뽑아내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불안한 부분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권에 대한 일종으로 보시면 되는데 부도 위험이 높아질수록 가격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낮은 신용등급을 이유로 오라클 CDS에 이 투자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어느 이 애널리스트 분들이 보더라도 오라클이 망한다라는 쪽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단기간에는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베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단기 급락에 대한 조정이 이루어지는 부분으로 여러분들 buy the dip 아시죠? Buy the dip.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모아가는 매매 전략을 앞으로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매매 전략만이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금을 크게 살릴 수 있는 기회니까 지금 시점에서 선물 빠진다라고 해서 숏베팅을 하면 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가격을 꼭 활용을 하셔야 되시고요. 지금 이 서학개미 분들은 잘하고 계십니다. 1조 원 가까이 쏟아 부어가지고 이 아이온큐 물타기에 나섰습니다. 증권가는 물론 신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게 신중한다고 해서 꼭 투자 수익이 잘 나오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 베팅을 해야 될 때는 또 과감한 베팅이 필요하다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잘 올라와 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격한 조정은 오히려 단기 투자금을 떨어뜨리기 위한 이런 기회로 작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자금을 투입하는 서학개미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제 메타랑 그리고 엔비디아에 이어서 투자 금액이 이 순매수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인 조정은 지금 매수의 기회를 보고 있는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하락 나오는 거 오히려 기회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 대응하실 때 여러분들 짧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에 이 양자 컴퓨터의 실적 관련해서는 모두가 하나같이 말해요. 중장기적으로 성장이 나올 거다. 다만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금이 묶이는 거를 싫어하면 약간 중장기적으로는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동의를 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관점을 갖고 갈 때 지금 단기적인 조정은 여러분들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12월 달에 이 성장주기 때문에 금리 방향성을 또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이 친트럼프다, 친트럼프파 그리고 파월파 해가지고 노골적인 대립이 이뤄지고 있는데 우선은 기준금리 동결 쪽으로 약간 힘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략 퍼센트로 보면 한 60%를 보고 있고 기준금리 인하 쪽으로는 약간 30% 중반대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미증시가 그동안 올라왔는데 이게 까고 보니까 12월 달에 금리 인하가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는 분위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고 뭐고 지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기대치에 못 미치는 실망 매물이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는 여러분들이 잘 견뎌주셔야 되는 이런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정책을 보셔야 되는데 앞으로 트럼프가 이제 연임을 하는 동안 재정 확대 정책은 바뀌지 않습니다. 트럼프는 감세 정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감세를 하고 나서 결국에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 빚을 갚기 위해서 재정 확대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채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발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한테도 금리를 내리면서 지금 유동성을 확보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 반하는 정책 그리고 반하는 투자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불안정한 장세가 맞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이제 뒷받침을 해주는 뭐 투자 심리라던가 그리고 지금 one-way 장세거든요. 이 one-way 장세를 한 번에 이제 단 한 번에 예측을 하고 꺾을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동성 장세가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26년에도 저는 지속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아이온큐에 베팅을 하실 분들은 올해가 이제 마지막 매수 기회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기다리셨던 분들은 올해가 가기 전에 미리미리 잘 준비를 하셔가지고 매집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권 매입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취임 이후에 1,000억 원대 채권 매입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회사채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반도체 회사 인텔 채권을 또 사들이면서 엄청나게 이 국채라던가 이 회사채를 적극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죠. 근데 채권의 가격이 오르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기준금리를 낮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채권 가격에 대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강력하게 금리 인하 쪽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대부분 아시겠지만 경기가 둔화가 됐을 시에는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못합니다. 경기가 둔화됐다라고 해서 주식시장이 꺾인다라고 하면은 이게 기업들의 실적이 같이 꺾여야 되는데, 여러분들 며칠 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온 거 보셨죠? 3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AI가 지금 거품이다 뭐다 지금 말로만 얘기할 게 아니라 이 실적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엔비디아가 증명을 했기 때문에 거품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실질적인 수혜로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을 잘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에 달러 가치도 내려가고 원화 가치도 내려가는 시점에서 이걸 지금 현금으로 들고 있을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성장주에 베팅을 해서 그만큼 이 이자에 대한 차익 실현을 또 봐야 되는 시점인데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바보가 되는 사람인 거죠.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은 3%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재정 확대 정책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갖고 가는 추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게 된다라고 하면 다른 나라가 가만히 있을까요? 다른 나라도 같이 금리를 인하를 하겠죠. 전 세계가 지금 기준금리 인하에 지금 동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 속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이 전 세계 매크로 증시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아이온큐에 적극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 올해가 이제 마지막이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12월 달 가기 전에 여러분들 너무 또 무리하게 투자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여유 되시는 대로 그냥 매수 단가를 낮춰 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남겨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딱 요 라인 있죠. 여기가 이제 40달러대입니다. 이 40달러 부분이 아이온큐의 적극적인 매수 기회 타점이다. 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여기가 저항이다, 저항이다, 돌파 나오면서 여기가 지지라인이 돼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이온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자리 있죠. 딱 요 라인에서 1차적으로 반등이 살짝 나오긴 했습니다. 여기 반등이 살짝 나오고 하고 여기 다시 밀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확실하게 밀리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셔야 된다. 제가 이런 말씀을 전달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연결할 수 있거든요. 여기 연결하고, 자, 여기 연결하고, 여기 수렴 패턴이죠. 수렴 패턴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시세가 형성이 된 거고, 그리고 여기 앞에 삼각형에서 변동성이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여기 삼각형 안에서 변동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점 기준으로는 한 40달러까지 넉넉하게 두고 지켜볼 수가 있고, 그리고 위로는 점점 높아지죠. 50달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40불과 50불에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제가 50달러 이하에서는 여러분들 매수 기회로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전달드렸습니다. 그러면 아이온큐가 만약에 지금 40달러 초반대에서 반등이 나와서 주가의 가격이 올라가 준다라고 했을 시에는 제가 또 이제 중요하게 보는 가격 밴드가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라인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딱 맞아 떨어지죠, 여러분들. 저점, 저점, 저점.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이제 고점을 터치하러 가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60달러 위에입니다, 여러분들. 60달러 살짝 위에죠. 60달러까지는 이 아이온큐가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낙폭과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 때는 60달러까지 확실하게 올려줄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아이온큐는 60달러 밑에서도 매수 기회를 잡아갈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좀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50달러 밑에서 여기서만 잡아도 적극적인 이 기회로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 여러분들 지수가 계속 떨어지기 있기 때문에 돌려주는 흐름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지금 자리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괜찮은 내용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영상에서 계속 이 변곡점이랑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주까지는 이 미국 증시가 조정을 좀 만들어내고 다음 주에는 어느 정도 이 불기둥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이 한 차례씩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온큐도 당연히 포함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급등이 나오는 시점까지도 여러분들과 아이온큐 같이 대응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시그널을 설정을 해놨거든요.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수로 공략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얀색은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 매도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이온큐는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고 있는 만큼 이 하얀색 시그널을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록색이 뜰 때마다 그냥 매수를 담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그냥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매수를 가는 게 아니라 매수를 이제 추세가 돌려주는 과정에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조금 높은 가격이더라도. 그래서 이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조건 검색 시 차트 환경 설정은 제가 키움증권이나 이베스트 그리고 NH까지 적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혹시 뭐 돈을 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조회수가 있을 겁니다. 이 조회수 오른쪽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을 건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밑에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럼 아래 링크라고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 구글 폼 설문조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세력 급등주 히든 정보 공개, 구독자 간단 설문, 원하시는 정보가 무엇인가요? 딱 이렇게 나와야 맞습니다. 1번 빠르게 수익내는 급등 단타 종목, 2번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종목, 3번 홀로서기 가능한 전업투자 매매 기법, 여기 있죠. 조건 검색 시 종목 알림 설정, 시그널 차트 설정, 이렇게 원하시는 거 3번 체크하신 다음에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시그널 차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급등 단타 종목이라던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세력주 있죠. 여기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아보실 연락처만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10초 정도 걸리는데 10초만 투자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정보를 여러분들 같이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온큐 리포트도 같이 전달을 드릴 거거든요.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아이온큐가 5년 안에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까지 다 제시가 돼 있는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중장기로 대응하시는 분들, 내가 얼마까지 갖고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리포트를 꼭 확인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갖고 가셔야 되는지 대응하셔야 되는지 전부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리포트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동봉해서 전달을 드릴 거니까 중장기 대응하시는 분들 꼭 참고해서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있죠, 여러분들. 여기 이벤트 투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전부 영상 아래쪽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까지만 조금 잘 견뎌주시면 다음 주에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다음 주에도 제가 매매 대응 전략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